다시 미연 씨의 별장으로 돌아왔는데요. 한상 거하게 먹고 가만히 있을 수 없죠. 맨발 황토지압으로 발 마사지 겸 소화 좀 시켜볼까요? 여고생들처럼 서로 눈만 마주쳐도 웃느라 정신없는 그녀들. 가벼운 산책이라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땀나고 운동 효과까지 볼 수 있는데요. 이렇게 걷기만으로도 대퇴부에 다양한 자극을 주어 뼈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.
다나야!
네!
다나야, 이리 와봐봐. 우리가 이제 뼈를 건강하게 해주는 운동을 좀 우리가 좀 해야 돼.
아, 지금도 운동하고 와서 힘든데 뭘 또 해요?
이 운동이 골다공증을 예방하는데 좋은 운동이야.
네.
좀 팔을 좀 풀어줘.
네.
손목도 풀어주고, 발목도 풀어줬지?
팔을 풀고.
시계추
아, 이렇게?
운동이라고 그래가지고, 다리가 이렇게 쭉쭉 옛날에 잘 올라갔는데 이거 하나로만 끝나면 얼마나 좋겠어.
또 있어요?
여기서 약간 템포감 있게. <laughs> 하나, 둘,
생활 속에서 쉽고 간단하게 따라할 수 있는 뼈 건강 운동법이었습니다.
언니, 우리 그거 같아요.
하나, 하나, 둘.
바보자매. <laughs>
호핑 운동의 한 방법인 양쪽 다리를 번갈아 좌우로 차는 일명 시계추 운동은 골다공증 예방에 아주 좋은 운동입니다. 공간 제약 없이 언제 어디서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운동으로 남녀노소 재밌고 가볍게 할 수 있습니다. 텅 빈 뼈를 보충하고 낙상과 골절 사고를 예방하는 운동으로 아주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추천드립니다.